원노트 시작해보자.
오늘 이 무대에 모든 걸 걸어.
한음도 놓치지 않아.
결승전을 향해 원노트 지금 이 순간
우리의 미래가 결정되는 날.
최고의 경쟁자들 중
누가 남게 될까? 원노트 절대로 놓치지 않겠어. 단 하나의 음도 실수는 없어. 원노트 모든 걸 무대에 걸겠어. 결승을 향해 반드시 올라간다. 자 이제 시작해.
여기 있었네? 나 치는 거 들었어?
당연하지. 훌륭하더라.
뭐 1등은 나 아니면 너겠지. 근데 안 갈 거야?
바이올린 2차에선 보고 가야지.
너도?
타케시, 어떨 것 같아? 정확히 5년이야, 피아노를 떠난 지.
시간이 그렇게 흘렀는데 연주가 가능하긴 할까?
천재니까.
지금도 그럴까?
내가 피아노를 치게 된 거 그 애 때문이잖아.
아리마 코세이. 마치 마리오네트처럼
엄마가 시키는 대로
기계같이 연주했던 아리마 코세이.
기억해 소름 돋던 그날의 피아노.
절대 잊을 수 없었지. 너의 피아노가 나를 움직이게 하는
이유였었지.
이젠 달라졌어. 사라졌던 피아노 천재 너의 자리 따윈 이젠 없어.
진짜 내가 막 떨리네. 코세이 피아노 몇 년 만이야.
근데 억지로 끌고 온 거라 걱정이야.
에? 아니야, 진짜 잘했어. <laughs> 너 덕분이야. 그 정도로 밀어붙여야지.
츠바키 너도 코세이가 다시 연주했으면 좋겠어?
솔직히 난 코세이가 피아노를 치든 안 치든 상관없어. 근데 관둘 거면 본인이 충분히 받아들인 다음에 그만뒀으면 좋겠어. 그날 이후로 코세이 멈춰버린 것 같아.
츠바키는 코세이를 좋아하는구나.
어? 아니야. 아, 우린 그냥 친구야. 아, 아니다. 나한테 코세이는 막 속썩이는 남동생 같은 느낌?
정말?
얘들아!
너희들 코세이 못 봤어?
못 봤는데?
아직 안 온 것 같아.
뭐?
아, 이 자식 도망갔네 이거.
야, 찾아보자.
빨리 찾아보자 빨리.
네가 다시 돌아오길
기다렸어. 나의 모든 걸 걸겠어. 너의 피아노가 내 모든 걸 바꿨어. 그날을 기억해. 다시 시작이야. 돌아오기를 기다렸어. 제대로부터 보는 거야. 최고의 자리 이제 나야.